안녕하세요. 피키마마입니다. 이번에는 임산부가 알아야 할 꿀팁 두 번째입니다. 정부 지원 산후도우미 지원 10일에 5만원대. 이거 실화냐? 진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5만원, 그 10일에 산후도우미를 쓰는데 5만원밖에 들지 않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번 저를 따라와 주세요. 하지만 제가 이 내용이 워낙 길기 때문에 <laughs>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문서를 보고 한다는 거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출산을 하게 되면요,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무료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다고 전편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중에 제가 관심이 있었던 거는 산후도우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많은 분들이 막 고민하시잖아요. 조리원에 2주 가고 산후도우미를 2주 쓰고 싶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보통은 2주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근데 어떻게 하냐, 이런 거 되게 많죠. 그런데 어떤 지역구에서는 어떤 곳에서는 이 정도 가격밖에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그래서 어느 지역구냐에 따라서 사실 10일에 5만 원도 될 수 있고, 어느 지역구에 따라서 70만 원대, 15일에 70만 원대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 달라요. 그래서 과연 나는 얼마의 산후도우미를 쓸 수 있을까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산후도우미는요, 출산 40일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출산일로부터 30일 이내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서비스 이용은 출산일 기준으로 60일 이내에 하셔야 해요. 만약에 그 이후가 되면 그 신청을 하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어떤 도우미 분이 오시냐는 것은 약간 복불복이에요. 좋은 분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노하우가 많으신 분도 만날 수 있고, 또는 초보 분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분이 더 많다는 거. 네네. 그리고 보통 아기가 이제 어떤 이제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아기가 첫째인지 둘째인지 또는 셋째인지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서비스 기간이 그거에 따라서도 10일인지 15일인지 이런 식으로 20일인지 이런 식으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비스 기간이 10일이고 첫째 아이라고 생각한다면 서비스 가격은 보통 한 110만 원 정도예요. 대략적으로 110만 원 정도인데, 그러고 나서 정부에서 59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요. 그러면 나머지 비용이 자신의 비용이에요. 자기가 낼 비용. 여기서 자신이 낼 비용이 51만 원이죠. 51만 원.
그러면 여기서 자신이 그 비용을 지급하고 나서 90%는 정부로부터 환불을 받아요. 그러면 대략 저는 5만 1,000원에 10일 동안의 산후 도우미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서초구에 해당합니다. 10일 산후 도우미를 쓰는데 5만 원 초반대예요. 근데 서초구는 이렇게 가능하더라고요. 그건 저는 조금 놀랐어요. 하지만 이렇게 서초구는 5만 1,000원 정도에 비례해서 이제 다른 구를 한번 말씀을 해드릴게요. 강남구에서 이제 110만 원이라고 예상을 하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정부 지원금을 빼고 자기 부담일 경우, 그리고 둘째구, 강남구에서 둘째는 15일 동안 돌보미를 쓸 수 있는데요. 둘째구 15일 동안 대략 77만 원 정도나 75만 원 정도를 지원을 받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서로 좀 달라요. 네. 어떤 사람에게는 조금 더 많이 지원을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조금 더 낮게 지원을 하고, 근데 서초 같은 경우는 돈이 있건 없건 그건 한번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적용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출산 축하금이라는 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떤 곳에서는 경기도 평택 같은 경우는 축하금이 100만 원, 출산을 하고 나서 100만 원, 서초구는 빵원, 그리고 강남구는 30만 원인가? 하여튼 이렇게 다른 차등이 있어요. 약간 지방일수록 그 비용은 조금 더 많이 주고요. 그리고 서울인데 서울에서도 조금 더 차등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필요한 서류는 임신 확인서 또는 산모수첩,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 그리고 주민등록 등 초본, 최근 2년 이내에 주소지 기재가 된 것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건소 1층에 서류를 제출하고 나면 소득을 확인해야 자신이 신청할 수 있는 유형을 설명해 줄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각 지역 구마다 아니면 자신이 버는 수익에 따라서 달라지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각 그 지역에 해당하는 지역구에 따라서 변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보가 계속 매년 변하기 때문에 이거는 2019년도 기준인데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다른 연도가 되면 항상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보통은 임신 34주부터 이후부터 보건소에 가서 이런 정보를 얻으셔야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다는 거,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산후 도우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어떤 구에서는 10일에 5만 원이면 그 산후 도우미를 구할 수 있고 어떤 분은 천차만별이죠. 그래서 약간 조금은 너무 형평성에 어긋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살짝은 들었어요. 그렇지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기가 어느 구에 소속이 되어 있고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그래서 미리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임신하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피키마마였습니다. 여러분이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동영상 열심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행복한 그날까지 피키마마 갔어. 여러분 안녕 안녕. 바이바이.